파이팅! 자, 팔 십자가 쭉 피세요. 어깨 높이로, 어깨 높이로. 실장님 봐봐, 실장님처럼. 짝 힘을 줘야지, 손가락까지. 어깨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세요. 자, 돌 때는 안쪽에 있는 손을 뒤로 보내세요. 아, 오른손을 바깥에 있는 오른손을 앞으로. 비행기 모양 만들어 보세요. 자, 바깥 손 좀 위로 들면서 앞으로 내밀고, 뒤에 있는 손을 아래로 내리고, 아니 안쪽에 있는 손 아래로 내리고 뒤로. 그렇죠. 자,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한 번 시작. 머리 손. 잘하고 있어요. 어깨 손, 허리 손, 안장손, 스피드. 박수 두 번 시작. 잘하고 있어. 자, 집중하고 달려보세요. 미리 보고 멀리 보고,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거. 미리 보고 멀리 보고, 미리 보고 멀리 보고, 놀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혹시라도 앞사람이 낙차되면 미리 피할 준비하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나중에 어른 돼서 운전할 때도 운전을 잘하게 돼요. 방어운전을 한단 말이에요. 방어운전. 방어운전. 운전하면서도 방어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야 사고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미리 보고 멀리 보고, 미리 보고 멀리 보고, 생각하고 피할 준비하고 예상하고. 오늘 시작할 때 딱 4명밖에 안 왔었는데 수성초등학교 4명. 그래서 야, 어떻게 100% 수성초등학교다 했더니 조원초등학교 2명과 조원초등학교 졸업한 좋은 중학생 1명이 왔어요. <laughs> 화이팅! 다시 박수 두 번 시작! 잘했어 종수. 미리 예상하니까 앞에 사람이 낙차돼도 딱 피하잖아. 지금 수빈이도 안쪽으로 들어가지, 안쪽으로 멈추고 거기서 탑승해보세요. 탑승. 네, 지금 수직단이 잘 안되지만 한번 해보세요. 자신감 있게 해야 돼요. 잡아당기고 그렇지, 출발! 옳지. 단번에 탑승 성공. 잘했어 승은이. 처음에 100% 수성초등학교에다가 이제 다 학교가 두 학교, 세 학교로 합쳐졌는데 그나마 또 100%인 건 다 여학생이잖아. 그지? 다 여학생. 왜 안 웃어? 아까는. 정수는 팽순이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그지? 우리 유빈이가 별명 지어준 팽순이 언니. 팽순이 언니니까 다 여학생이잖아. 정수야 기분 나빠? 기분 나쁘지 않지? <laughs> 정수 성격 좋아가지고 우리 정수 너무 착해가지고. 정수야! 관장님이 딸 있으면 정수 소개시켜줄 텐데 진짜. 딸이 없는 게 아니네. 아, 우리 정수 같은 멋진 남자 있으면 내가 진짜 우리 딸 소개시켜줄 건데 딸이 없어.
그러면 실장님 소개해 줄까, 실장님? 잘했어. 봐, 이렇게 미리 예상하고 피하는 거 봐봐. 와, 우리 재원이 너무 잘했어. 재원아, 너무 잘했어. 그렇게 관장님 말한 게, 관장님 일부러 말 시키고 장난친 거에 여러분들 집중하라고, 집중을 훈련한 데라고 일부러 좀 산만해지게 한 건데 그걸 다 이겨냈어, 우리 재원이. 우와, 재원이 칭찬해. 일부러 관장님이 펭순 얘기도 하고 막 이런 게 여러분들 조금 산만했을 때 어떤가 보려고 지금 일부러 말 시켜봤는데 그걸 이겨내다니. 오, 최고였어. 잘했어. 자, 팔 십자가 간격 유지. 간격 유지 해보세요. 이제 간격 유지. 앞사람과 거리를 일정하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봐야 되냐면 다른 사람들을 봐야 돼. 자기만 보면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을 봐야 돼. 바깥쪽으로 나가야 멀어지지. 바깥쪽으로 나가야. 그래서 나와 앞사람도 보지만 내 앞에 앞에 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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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어느 정도 거리를 떼는 게 앞사람과 간격이 유지되는지를 보세요. 팔 피고요. 민경아 팔 피라고 그랬잖아요. 십자가. 어깨 높이라 그랬잖아요. 실장님 어깨를 봐봐. 실장님 손 봐봐. 유빈이도 지금 귀신 손 됐잖아. 밑으로 내려갔잖아. 딱 들어. 어깨가 아프지만 조금만 참아보라고요. 지금 봐봐. 저 재은이 너무 잘했잖아. 재은아 손가락까지 힘 주세요. 너무 잘했어, 재은이. 재은이가 실장님 뒤에라서 그런가? 잘하네. 그대로 똑같이 복사하네. 종수도 팔 더 들어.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한 번 시작. 다시 한번 머리손, 어깨손, 허리손. 뭐야, 종수 손 떨어졌어. 머리손, 머리에서 안 떨어지게 해보세요. 열중샷. 손을 안 쓰고도 자유자재로 돌 수 있는 실력을 만드는 게 좋아요. 그래도 다 뒷사람이 잘 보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자, 안장 잡으시고요. 잘했어요. 자, 방향 바꿔볼게요. 방향. 자, 누가 방향 바꿔볼까요? 우리 재원이가 손을 번쩍 들었어. 재원이가 바꿔보세요. 재원이가 방향을 딱 바꿨어요. 재원이가 방향 바꾼대요.
줄여. 네 뒤로 다 붙여야 돼.
재원아, 크게 돌아야 돼. 크게. 자, 재원이 방향 바꿔봐요, 이제. 그렇지. 꼬랑지랑 부딪히면 안 된단 말이야. 꼬리랑. 재원이가 지금 머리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꼬리랑 부딪히면 안 돼. 좋아요. 다시 이제 간격 유지해 보시고요. 네, 이제 팔자 할 거예요. 간격 유지해 보시고요. 또 오른쪽 돌기. 오른쪽 돌기 딱 5바퀴만 해볼게요. 자, 재현이가 숫자 세세요. 거기 가면 크게 세셔야 돼요. 다 들리게. 거기 가면 하나 하세요. 하나 크게 다 들리게.
우리 재원이는 나중에 대장 되려나 봐. 지도자가, 사회 지도자가 되려고. 항상 보면 뭐든 하려고 그러면 할 사람 그러면 손을 번쩍 들어. 오, 훌륭해. 재원이가 그러니까 재원이도 그러고 같이. 훌륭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제 돌아서 팔자 가세요. 자, 저 보세요. 이쪽까지 오세요. 이쪽까지, 여기까지. 자, 여기서 팔자 들어갈게요. 팔자. 저쪽 대각선으로. 저 공기청정기 쪽으로 가세요. 그렇죠. 그래야 저쪽 왼쪽 돌기라 좀 편하죠. 거기가 좁으니까. 자, 꼬리 안 부딪히게 조심해야 돼요. 머리는 잘 생각해야 돼요. 앞에 맨 앞에 선 사람은 꼬리랑 안 부딪혀야 돼. 저기 가면 잘 봐봐. 머리가 어떻게 되는지. 머리 따라가 저리. 재현이 이제. 재현아. 자, 꼬리 따라갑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가 바뀌죠. 자, 머리 앞에 잘 유도해 들어가세요. 따라가요. 야, 승은아. 승은아, 네 앞사람 안 봤잖아. 네가 두 번째 했는데. 거기 서 있어. 그래. 자, 다음 이제 또 머리 바꿀 거예요. 머리 바꿀게요. 따라가세요. 자, 수빈이가 선두예요. 머리에서 수빈이가. 크게 돌아줘야지. 그쪽 크게 돌아줘야지. 꼬리랑 안 부딪혀야 돼요. 크게 안 도니까 꼬리랑 부딪힐 뻔했잖아, 수빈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꼬리 머리 바꿀게요. 실제 하는 거 봐봐. 멀리 가줘야 돼, 저리. 멀리 가줘야 꼬리랑 안 부딪힌다고요. 보세요. 꼬리랑 멀리 떨어지죠, 이러니까. 자, 이번에 돌아서 머리 바꿀게요. 자, 민경이가 머리예요. 저리 끝으로 가세요. 벽까지 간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역시 잘했어, 민경이. 여기도 크게 돌아와. 여기도 크게. 그렇죠. 다음 머리 바꿀게요. 이제 돌아서 머리가 꼬리에 붙고요. 2번이 머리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서 쭉 간 다음에 저리 가야지, 저리. 그렇지. 여기서 이제 꼬리로 가세요. 다음 2번이 머리가 됩니다. 팽순이 언니. 정수 화이팅! 정수야! 어떻게 4000개를 했어, 줄넘기를. 대단한 정수. 내가 볼 땐 세계 신기록이야. 어떤 사람이 4000개를 하겠어. 그렇지. 한 번 더 해줘. 저희가 승은이 다음에 네가 머리야. 어떻게 하는지 잘 봐봐. 승은이까지 하고 잠깐 쉴게요. 자, 승은이가 머리. 잘했어, 잘했어, 승은아. 잘하고 있어. 돌아서 저쪽 대각선으로 가서 계속 팔자 하지 말고 그대로 돌아. 그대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아요. 그럼 왼쪽 돌기가 되죠. 그쵸? 자, 주목하세요. 주목. 간격 유지. 간격 유지. 크게, 크게. 바깥쪽으로 크게. 집중해. 여러분 쉬는 시간 있느냐 없느냐 여기서. 자, 간격 유지. 크게 돌아. 앞사람하고 붙지 않게. 자, 아직 아니야. 듣기만 해. 수빈이 너무 가까워, 앞사람하고. 자, 가운데 보고 아이들링 할 거야. 좀 이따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지금 아니고요. 준비. 가운데 보고 아이들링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아이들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보세요. 기초반에서 이제 처음 잘 안 되지만 연습하면 돼요. 그렇죠. 자, 앞으로 10개만 하고 내려서 쉬는 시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는 아이들링으로 연결 시작하겠습니다. 자, 휴식. 자.